템차도 도망갔어. 아, 진짜! 너무해! 너무해!
유니야, 저분 사장님 전남친이셔.
뭐라고요? 저, 전문가? 장난치니서? 장난치니서? 근데 블루님이랑 친한 블루님이랑 사장님이랑 친, 아무리 친한 사이라고 해도 유니랑 사장 사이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 아닐 것 같아? 유니가 이기지 않나? 같이 맨날 자고 같이 밥 먹고 맨날 어? 뭐 맨날 같이 먹고 같이 자고 이제 가슴까지 만졌어, 유니가. 가슴까지 화, 가슴 사이즈까지 확인을 했어. 근데 블루님은 안 했잖아.
블루님은 과거고 유니유니는 현재니까 유니가 이긴 거야.
그치? 뭐 맨날 같이 먹고 같이 자고 이제 가슴까지 만졌어, 유니가. 가슴까지 가슴 사이즈까지 확인을 했어.